오 예.
수비가 좀 앞서니 테니스 좋겠는데.
<laughs> 말해 말해.
아니 수비 안 하잖아. 씨. 백코트도 안 하고. 씨.
말해 말해.
오케이.
오케이.
오, 아깝다.
아우 까비. 좋지. 오.
오, 좋다.
오, 체스트 패스 지렸다. <laughs>
저 친구가 다 동갑이죠?
누구 누구 누구? 경호?
우리 항상 맞나?
경호 너네랑 동갑이야.
동갑이야 동갑.
너네랑 동갑. 94년생. 아, 96년생? 어, 96년생. 어.
아, 오.
점점 기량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쟤도?
말하지 씨발. 그렇게 쐈는데 안 올라오면 이상한.
아까 슛 졸라 안 들어가더니 이제 올라오는 것 같은데?
그렇게 쐈는데 안 돌아오면 이상한 거라니까.
너무 주는데, 저거.
10번 중 8번을 경험했다는데.
줘도 되는데? 아이고.
오, 좋아. 좋아, 좋아.
아 백코트해 백코트!
오케이!
준아, 뭐야, 좋다.
오! 동점이네.
좋다. 아, 나이스. 몸 한 번에 비껴주고.
와, 좋은데? 좋은데? 좋은데, 좋은데. 오, 나이스. 아, 이제 참는다, 참는다, 참는다. <laughs> 안 쏜다. 다 안 쏜다, 다 안 쏜다. 폭탄 돌리기, 폭탄 돌리기. <laughs> 오케이, 폭탄 돌리기.
확실히 리듬이 다 깨져 있네.
누구 때문이야? 범인 찾아, 범인 찾아.
아, 너무 쉽게 넣어.
와!
앞선 누구 놓은 거야?
파괴법 찾아야지.
어우, 좋다.
오. 맞불, 맞불.
두 개, 두 개.
확실히 우리 팀에 여유가 있네.
어,
어, 예.
이거 늦었다. 아, 아깝다.
아, 저 새끼.
파울이었어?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. 와, 진짜 개더워졌다. 큰일 났다.
Good.
오. 추하구만.
슈팅 좋아.
맞아, 이거 2점 차.
어.
다 벗겨져, 다 벗겨져. 아이고, 까비. 우와! 이거 그냥 자기가 쏠려다 <laughs> 그냥 버린 것 같은데? <laughs>
아다리. 어, 라인 밟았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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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야, 오, 페이크, 페이크 지렸다. 오, 안 넣는 페이크.
네, 하나.
와. 괜찮아. 2점 차야, 아직. 벌어진 것도 아니야. 오, 준아, 오늘 보여주나?
오.
우리도 점점 폭탄 돌리게 하는데?
방금 드립 치신 겁니다. 준하가 보여준 거.
<laughs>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너 걸 보여줘. 우와, 잘 뺀다.
와, 뺏겨.
베끼는 거 잘한다. 어, 이거 있어?
와, 대박, 뭐야.
아이고, 아깝다. 오, 여유로워.
쏴버려, 쏴버려.
아, 내렸다. 오, 뭐야?
까비, 아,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 오, 박스 나이스. 오, 좋아. 7. 아유, 까비. 시간 많았는데. 아, 동점으로 끝내야 되는데. 오, shaking, shaking. 좋아, 좋아.
Nice.
Shaking 갈겨.
Good shot.
어디? 쏴버려. 맞아, 맞아.
아, 까비!
쏴버려! 아이고.
가버려!
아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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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오케이, 오케이.